경북도민방송의 설윤지 기자입니다. 대구 남구청은 드림피아홀에서 대구시 소재 초등학교 학생 및 유치원, 어린이집 아동을 대상으로 실시한 제십칠 회 음식문화개선 포스터 공모전 시상식을 개최했다고 일일 밝혔습니다. 이번 십칠 회 포스터 공모전은 올바른 식사문화 개선 정착과 건강한 음식문화 조성이라는 주제로 지난 삼월 육일부터 사월 칠일까지 진행했습니다. 대구 지역 초등학생과 유치원, 어린이집 아동을 대상으로 작품을 공모한 결과 총 백팔 개소 사백팔십 점의 작품들이 접수돼 이는 작년에 비해 참여 작품이 삼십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코로나 이후 식사문화 개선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것으로 보입니다. 출품된 작품은 지난 십사일 대구시 교육청에서 추천받은 교사 등 네 명의 심사위원들이 공정한 심사를 통해 주제 전달력이 뛰어나며 독창적인 우수작품 사십 점을 최종 선정했습니다. 대상은 동신초등학교 사 학년 김리안 학생이 선정돼 대구시 교육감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으며, 최우수상은 봉덕초등학교 오 학년 정혜린 학생 등 세 명, 우수상은 리오바 어린이집 전지훈 어린이 등 여섯 명, 장려상은 더플로우 어린이집 안예은 어린이 등 열 명, 입선은 신성초등학교 일 학년 박시은 학생 등 이십 명의 어린이들이 대구 남구청장상을 수상했습니다. 이날 시상식 후 수상자 및 가족들과 나트륨 줄이기의 중요성, 나트륨 과다 섭취의 위험성을 알리는 시간을 가지고 나트륨 줄이기 실천 결의를 다짐했습니다. 조재구 남구청장은 식사 전 손 씻기, 먹을 만큼 덜어먹기 등 올바른 식사 문화를 위한 아이들의 반짝이는 아이디어로 그려낸 참신한 작품들을 많이 볼 수 있는 기회였다며 특히 나트륨 줄이기 실천 결의를 통해 어린이 저염식 습관을 실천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 앞으로도 어린이의 올바른 식생활 실천을 위한 노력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.